BTS ศิลปิน K-POP ชื่อดังระดับโลก ปรากฏตัวอีกครั้งบนเวทีการประชุมสมัชชาใหญ่แห่งสหประชาชาติประจำปีนี้ ในฐานะผู้แทนพิเศษของประธานาธิบดีมูแจอินจากเกาหลีใต้ หลังจากที่เคยขึ้นกล่าวสุนทรพจน์ในฐานะผู้แทน UNICEF เมื่อปี 2018 โดยในปีนี้ BTS ยังคงเป็นตัวแทนเสียงของคนรุ่นใหม่ ส่งต่อพลังใจและความหวังให้แก่ผู้คนทั่วโลก ในขณะที่ประชาคมโลกกำลังเผชิญหน้ากับความท้าทายต่างๆ มากมาย ตั้งแต่ปัญหาการเปลี่ยนแปลงสภาพภูมิอากาศ ปัญหาสงครามความขัดแย้ง ตลอดจนการรับมือกับโรคโควิด ที่แพร่ระบาดมานานเกือบ 2 ปีแล้ว สหประชาชาติระบุวิกฤตโควิดในครั้งนี้ทำให้โลกถอยหลังกลับไปนานหลายปี พลเมืองโลกกว่า 100 ล้านราย ตกอยู่ในสภาวะยากจนและหิวโหย รวมถึงโควิดได้ฆ่าชีวิตผู้คนไปแล้วกว่า 4.7 ล้านรายทั่วโลก
특히 미래는 미래 세대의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전 세계 청년들과 교감하고 있는 탁월한 청년들 BTS가 미래 세대와 문화를 위한 대통령 특별사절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민간 특사 BTS와 함께하는 오늘 이 자리가 지속 가능 발전을 향한 미래 세대의 선한 의지와 행동을 결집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 국민들은 모두가 안전하지 않으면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는 생각으로.
저희는 오늘 미래 세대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기 전에 전 세계 10대, 20대 분들께 지난 2년은 어땠고 또 지금은 어떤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보았는데요. 어떤 대답들이 있었는지 진 씨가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지난 2년은 사실 저도 당혹스럽고 막막한 기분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렇더라도 Let's live on, 지금을 잘 살아가자 라고 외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가장 다양한 것을 도전할 수 있는 시기에 멈춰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입학식, 졸업식이 취소가 됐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인생에서 꼭 기념해야 하고 기념하고픈 순간이셨을 텐데 많이 안타깝고 아쉬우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한 콘서트 투어가 취소가 되면서 정말 많이 속상도 하고 저희가 완성하고 싶었던 순간을 한동안 계속 그리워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코로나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일종의 애도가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동안 당연하다고 여겼던 순간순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에 대해 너무 어둡게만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을 위해 직접 고민하고 노력하고 길을 찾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우리가 주인공인 이야기의 페이지가 한참 남았는데 벌써부터 엔딩이 정해진 것처럼 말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0대, 20대들을 코로나 Lost Generation으로 부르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가장 다양한 기회와 시도가 필요한 시기에 길을 잃게 되었다는 의미에서요. 그런데 어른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길을 잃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친구들과 만남을 이어가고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고 또 앞으로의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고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길을 잃었다기보다 새롭게 용기 내고 도전 중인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Lost Generation이 아니라 Welcome Generation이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변화에 겁먹기보단 welcome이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걸어나가는 세대라는 의미에서요.
맞습니다. 가능성과 희망을 믿고 있으면 예상 밖의 상황에서도 길을 잃는 것이 아니라 더 새로운 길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중요한 건 변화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아닐까요? 저희가 유엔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많은 분들이 백신 접종을 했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리면 저희 7명 모두 백신을 맞았습니다.
세상이 멈춘 줄 알았는데 분명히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은 그 선택이 곧 변화의 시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엔딩이 아니라요. 새롭게 시작되는 세상에서 모두에게 서로에게 welcome이라고 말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